제가 먼저 타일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. 여기 올랜도라는 타일이 들어왔습니다. 근데 이 올랜도라는 타일이요, 자, 솔직하게 아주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이거 정말 디테일하고 되게 예쁜 타일입니다. 근데 많은 분들이 잘 몰라요. 이 진가가 이게 완전 그 저평가 우량주예요. 뭐냐면, 자, 이게 그 타일이, 이게 만져보게끔 해드리고 싶은데 이 타일이 상당히 빡빡합니다. 안 미끄러워요. 그래서 요철감은 덜한데 근데 이 프린팅, 이 디테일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. 그래서 저희 쪽에서도 메인급 타일로 현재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올랜도라는 타일. 요거는 별도로 한번 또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대표님께서 역시나 이 니켈 포인트 전부 다 니켈 컬러로 한 번에 다 통일 주셨고, 그리고 이 조명 당연히 우리 6인치, 아니죠. 우리 좀 더 작게 당연히 미니멀하게 가야죠. 왜냐면 그게 컨셉인데. 뒤에 보이시죠? 그래서 그 요소들이 그대로 넘어왔고,